샤오미 미지아 소닉 전동 칫솔 T 삼공이 사 브러시 헤드 포함, IPX 팔 방수, 무선 충전, 사 가지 모드, 청소 칫솔, 삼만 오천오백 원, 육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소닉 전동 칫솔 T 삼공이 사 브러시 헤드 포함, IPX 팔 방수, 무선 충전, 사 가지 모드, 청소 칫솔, 삼만 오천오백 원, 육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소닉 전동 칫솔 T 삼공이 사 브러시 헤드 포함, IPX 팔 방수, 무선 충전, 사 가지 모드, 청소 칫솔, 삼만 오천오백 원, 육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소닉 전동 칫솔 T 삼공이 사 브러시 헤드 포함, IPX 팔 방수, 무선 충전, 사 가지 모드, 청소 칫솔, 삼만 오천오백 원, 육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소닉 전동 칫솔 T 삼공이 사 브러시 헤드 포함, IPX 팔 방수, 무선 충전, 사 가지 모드.